아빠 오늘 목욕하고 좀 잘라 그랬더니 이따 1시에 손님 온다 그래가지고 잠을 못 자게 그렇게 올라타고 난리야. 어? 이놈들은 다 어디 갔어? 저 깡통 따개는 왜 또 갖고 올라왔어? 아우, 이 아파. 임플란트 한 대가 너무 아파. 치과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아.
괜찮아.
밥 먹습니다. 오늘 사촌형 와서 좋겠다고 <laughs> 다 댓글들 그렇게 다네. 사촌형 얼굴 한번 보여줘야지.
약 300.
자, 이제 형이랑 밥도 먹고 담배 한 대씩 피면서 이런저런 얘기 좀 하고 그리고 들어왔습니다. 요건 식혜, 그 밥 먹었던 식당에서 한 병 얻어왔습니다. 아, 아빠 기다렸어요? 아빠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왔어요. 버섯 전골. 옛날 얘기도 좀 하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알고 같이 친하게 지냈던 형이라 옛날 얘기도 좀 하고 밥 먹고 나와서 중간에 앉아서 담배 한 대 피면서 얘기 좀 하다가 그러고 들어왔습니다. 이건 뭐야? 적십자?
나 이런 데다 보태줄 돈 없는데. 내가 누굴 도와줄 입장이 안 돼서. <laughs> 하여간 오래간만에 외식 좀 했습니다. 맛있네요. 외식. 아빠 맛있는 거 먹고 왔으니까 너희들도 맛있는 거 먹어. 하나. 하나. 사촌형은 강아지 키우지 말고 임대 아파트로 들어가라고 자꾸 설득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게 쉽지 않죠. 노랑아, 얼루가, 대장. 사랑아, 똘마이, 예쁜이, 복순아. 아, 다 줬는데 안 오나. 얼굴 좀 봤으면 좋겠는데. 어, 추워. 노랑이는 왔어요. 노랑아? 노랑아! 왔어? <laughs> 먹어. 다 뒀다, 여기다. 얼룩이는 왜 안 보이냐? 아직 얼룩이가 죽을 나이는 안 됐는데. 아직 젊은데. 어, 아, 피봐. 하여간 싹 다 먹는단 말이야. 어? 물도 많이 마셨네.
근데 왜 모습을 안 보여준 거야? 얼굴 좀 한번 보여주지. 비싸네, 그놈들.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밥 주는데 얼굴 좀 한번 보여주지. 겁이 그렇게 많아? 어이씨, 이거 다 주면 너무 많은데? 최고로 많이, 많이 주는데? 넘치겠네. 오우씨, 너무 많은데? 아니, 많이 줘도 다 먹긴 하는데. 그래도 너무 많은데? 뭐 할 수 없지. 안 돼, 넘쳐. 하나만 줘. 통조림. 사료를 너무 많이 줘. 아, 그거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서 다 따랐더니. 맞네. 새끼. 거의.
여기서 두 개만. 너무 많아서 안 돼. 아, 저리 가! 너무 꽉 채워서 내리기도 무겁겠다. 날씨가 포근해져서 좋은데 문제는 새끼를 이제 막 난다는 거야. 아가, 이 비켜, 저리 가. 아우. 아, 이젠 시간이 자꾸 단축된다. 얘네들 밥 주는 시간도 점점 많이 안 드네. 빨라지네. 오늘도 하루 일과 끝. <laughs> 사랑아. 꼭 이놈이 먼저 오는데. 얘가 엄마 애미입니다, 애미. 얘가 새끼 세 마리를 데리고 다니는데 또 세 마리인가 네 마리인가.
많이 먹어라. 새끼들은 또 구경도 못하겠네. 어이, 새끼들이 이렇게 컸나? 하얀 고양이 있는데. 왜 넌 먹다 말아? 더 먹지. 덩치가 똑같은데? 작은 고양이들이 왜 안 오지? 가버렸네. 아저씨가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내 돈 들여서 뭘 먹이고 뭐 하고 하는 게 뭐 큰 뜻은 없습니다. 봉사활동도 아니고요. 그냥 한 가지, 이놈들이 배고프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길냥이들도 그냥 굶어서 죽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마 그런 마음이 아저씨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. 마음껏 뛰어놀게 하고 마음껏 산책하게 하고, 그거는 아예 초등학생 때부터 생각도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왜 좋은 건지 나쁜 건지도 몰랐고, 단 배고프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두꺼워져 갖고, 베트남이나 홍콩을 갔을 때 걔네들은 정말 잘 먹어요. 물론 아저씨가 눈에 보이는 면만 봤을 수도 있지만, 어쩌면 베트남은 반려견, 반려묘 이런 게 없었습니다. 베트남은 개고기를 먹는 나라였으니까 생일날도 개고기를 먹었습니다. 아저씨가 처음 갔을 때, 벌써 그러니까 한 20년, 25년 전 얘기죠. 너무 충격적이었어요, 그게. 그리고 김정일이 베트남에서도 꽤 유명한 개고기집을 다녀갔습니다. 그런 모든 일들이, 그래서 그 김정일이 다녀갔다는 개고기집도 아저씨가 가서 사진도 찍고 했죠.
우리나라도 그랬어요. 우리나라도 뭐 생일 때 개고기를 먹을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냥 어르신들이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은 보약으로 개고기를 먹었습니다. 아저씨는 그 시대에 태어났고 잘못된 거죠. 잘못됐다는 걸 어려서부터 알았기 때문에 잘못된 것 같은 애들을 좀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저씨는 개농장을 좀 크게 질 생각이었어요. 아, 능력이 있었을 때. 지금은 뭐 나 살 집도 없는 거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좀 편하게 놀고 배부르게 먹고 할 수 있는 강아지들 유기견 농장을 한번 지어보자, 이런 계획도 있었어요, 한때는. 근데 뭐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결국 못했는데, 아, 지금도 그런 꿈은 있습니다. 지금도 몸이 이래서 불가능하겠지만 가능케 하고 싶어요. 그리고 고양이들도 최소한 쉴 공간을 좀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지 좀 생명이잖아요. 생명. 살아있잖아요. 근데 살아있는 애들이 굶어 죽거나 얼어 죽을 순 없고 그렇게 놔둬서는 안 되니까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하는 거죠. 물론 아저씨도 보람도 있고 그게 너무 좋아서 하려고 하는 거고요. 배고파서 죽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저씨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고기 먹고 싶으면 고기 사 먹거든요.
우리 고양이들, 강아지들, 내가 지킬 수 있는 선이 그 정도 선까지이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는 없고 그냥 동물들이니까 그 정도 선까지는 아저씨가 해줄 수 있으니까 이놈들은 배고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정말요.